안녕하세요 유튜버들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 지랄은 못 참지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이십 일 만에. 아니 시간이 이렇게 빠를 줄 몰랐어. 뭐 접었냐? 접지 않았습니다. 유저랭크 십삼이나 올랐잖음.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어, 가프라 밀림 나왔다! 이거만 깨고 해야. 뭐야 이거 왜 못 깨게 돼 있음? 응? 이번 버전에서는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냥. 야이 개새끼야! 아무튼 오늘 뭐 할 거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돌아온 할 거 없을 때 하는 컨텐츠 레전드 사성 깨기. 오늘은 온리 온천 편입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네, 이거 오늘 깨는 법 알려드림. 다 필요 없음. 코냥 주라만 있으면 됨. 어? 야 임마! 이씨 왜 이렇게 빡세! 분명히 개 쉬웠는데 저주 거는 애가 없어서 그런가? 안되겠다. 라길이랑 같이 선해주면 되는. 크리야! 열탕 오래 참기 이거 저거 깨는 거 개 쉽잖음. 너 그냥 양스페로만 있으면 깨는데 아니야 여기? 맥시멈 파이터랑? 빨강적만 나오니까 한번 얘까지만 한번 깨보고 넘어가죠. 개노잼 레전드 스테이지 안 깨줄. <gasps> 맞다 이 새끼 이거 여기 이거 나오는 애구나. 잠깐만 할 수 있나?
실패!
우리가 이걸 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갑자기 막 화가 나네? 너희들은 안되겠다. 가져와. 재미없다 해놓고 개재밌게 하는 것 레알 실화냐? 일단 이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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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근데 한 번밖에 못 때리거든? 다 이렇게. 아 근데 내가 너무 이상한 애들 많이 넣었다. 까르핀초만 일단 죽이면 될 것 같거든요? 좀 죽여라. 아 탱킹을 너무 못하는데? 진짜 버러지 새끼들이 잔뜩 있네. 이 새끼 오히려 빼. 이 새끼도 빼. 가성비 좋은 고방을 좀 가져올게요. 얘 넣어. 얘도 넣어. 얘도 넣어. 아, 나 얘 별로 안 좋아하는데. 그래, 얘 넣어보자. 자, 들어가자. 아니, 사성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느낌을 잃어버리긴 했다.
아, 한 방에 죽어버려. 이거 그 중간에 하나씩 일단 고방을 존나 잔뜩 넣어. 중간에 하나씩 파이터랑 퍼펙트를 섞어줘야겠다. 또 또 또 또 또 딜 못한다. 아니, 한 마리를 일단 잡아야 돼. 아니, 나 이런 고방을 잔뜩 소환해야 되는데 너무 싫어해. 까르핀쵸 오케이, 두 마리 잡았고. 이러면 이제 딜을 하나씩 넣어.
안녕하세요.
아, 코알라 새끼 나왔다. 어떡해. 까르핀쵸 아직 못 잡았는데? 아, 이거 지금 딜하고 있는 거 맞아? 아, 까르핀쵸 새끼 언제 죽어? 어, 근본 따윈 없는 상남자식 두 배속에서 그냥 아무거나 누르기. 그래서 까르핀쵸 이 새끼 저거 딜 언제 언제 죽어 저거. 오케이! 퍼펙트가 해냈다. 와, 진짜 근데 빡세긴 하네. 어, 이, 이거는 개고수들이 좀 깨긴 하겠다. 삼성은 오히려 개 쉬웠는데. 와, 씨, 이거 혓바닥 날름날름 빨강. 아, 언제 잡음, 언제? 아, 빨리 까르핀쵸! 아니, 까르핀쵸 잡으라고! 파동 공격! 아, 잡았다. 아, 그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아, 뭔 이거를 몇 분 동안 잡고 있냐! 아, 그라데이션 분노가 막 올라오네. 어. 아, 짜증나. 아, 하나. 얘는 또 어떻게 깼더라? 이엑스 가성비 좋은 애들을 좀 넣어줘야겠는걸? 고양이 신선, 꼬맹이 야옹마, 고대수 나라. 이 꼬맹이 벽 잡고 돈을 모으는 거였었던 것 같거든요? 응, 나는 카메라맨 고양이야. 진짜 텔론 이 씨부러 새끼가.
안녕하세요.
오! 오! 뭐야, 개 많이 나와. 자, 이제 여기에서 고양이 퍼펙트랑 찌끄레기 애들 소환해주면 되겠지? 그렇지. 아, 젤리 딜 잘한다. 이거는 굵직굵직한 애들 많이 소환해주는 것보다는 짤딜 가성비 좋은 애들 넣어가지고 딜 많이 넣어주는 게 좋겠다. 한 마리 잡았고, 저렇게 이제 다시 소환해주면 되겠죠. 라인 밀고 두 마리 잡았고, 세 마리 잡았고, 어, 다 죽어! 고대 수나 수나라 수나라 가수라나라. 그렇지. 뚱땅똥. 좋았다.
나름 재밌는데? 오모시로이야. 아! 이 맵에서 이제 울슈레보다 필수인 애가 있기 때문에 매우 쉽지. 니은 니은이 좋아. 여기에 이엑스 검정적 대항도 있으면 좋긴 한데 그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. 왜냐면은 얘가 그냥 다 잡거든? 그냥 얘랑 퍼펙트 있으면 다 잡지 않나? 퍼펙타. 퍼펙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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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쉬운데? 이제 다 소환해. 마구 소환하게! 이제 뭐 나오겠다. 드르르 하면서 나오겠다. 아닌가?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. 어, 따오!
안녕하세요.
돼지 따오 나왔고요. 돼지 새끼 노노 하나 못 잡죠? 어, 못 잡죠? 쉽지 않아. 그렇지, 쉽지 않아. 어, 공업 됐지만 어쩔 어쩔 돼지 팁이죠? <laughs> 나 완전 유행어 잘함. 퍼펙터 번양 클리어인데? 번양 클리어죠? 다음 거 뭐야? 뭐예요 이거? 이거 두더지 새끼랑 돌고래랑 쪼꼬미들 나오는. 아, 나 이런 맵은 어떻게 깨야 되는지 감이 안 옴. 의문자들. 돌고래 새끼. 아, 원범 애들이 잔뜩 나오네. 사실 라길선에서 컷 아닌가? 이거 그냥 근접인 애들 잔뜩 소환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. 야, 두더지도 나왔다.
안녕하세요.
나름 거북이도 딜이 있다는 사실. 아, 이제 라길이 슬슬 못 때리네. 이러면은 마구 소환하게! 야, 돈 없다. 막 소환했더니. 아, 아, 나 잠깐만 스트레스 받으려고 해. 이거는 고대순화라 소환해주면은 뒤에 있는 라인까지 공격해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아, 근데 공격을 못하는, 진짜 화난다. 어, 공격, 공격, 공격! 그렇지, 라길! 라길, 내가, 내가 아까 말했던 게 맞아. 라길 말고는 다 하등 쓸모없는 미개한 족속들이었어. 아, 보기만 해도 벌써부터 화가 나는 조합이다. 파동맨들이 잔뜩 있네. 벨레신 원더와우. 여기 그 파동 무시하는 고양이 댄서 하나 넣어주고요. 얘도 하나 넣어주고. 저 친구 빡센 애거든요. 그냥 바로 얘랑 같이 소환해줘도 되겠다.
좋다.
그렇지, 파동 무효. 얘만 잔뜩 소환해줄게요 일단은. 아씨, 공격을 못하네.
와, 아니 이거 강무 넣어도 안 되잖아. 딜이 부족해. 그렇지. 아 잠깐만. 아 눈치 없는 새끼. 아 말도 안 돼. 야, 이러면 다 밀리잖아. 거북아 새끼야. 빨리빨리. 야, 일단은 아 저거 저거. 그렇지, 한 마리 컷 일단은. 어? 다 죽였네? 그렇지, 고냥 까리야. 너무 쉽고? 헤헤, 바보 자식. 아 근데 진짜 화난다. 근데 이 맵 막상 깨고 나니까 매, 맛이 없네? 어떡하지? <laughs> 아 일단 오늘 이거 여기까지 합시다. 다음에 이제 레전드 스테이지 깨보도록 하죠. 사성이 재미없는 듯 하면서도 재밌어. 그냥 마, 마치 그거지. 어? 깨기에는 재미없고 또 안 깨기에는 재밌는. 아무튼 재밌었고요. 심심하니까 하나만 까드림. 내가 열심히 먹은 거. 아유 진짜 개 같다. 그럼 다음에는 무풍 아일랜드로. 아, 다음에도 까르핀쵸 이 쓰글 새끼네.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